구름다리 뚫으실 거예요?
네, 저 혼자 뚫어요.
저는 어차피 아이방을 누르기 때문에.
몰라.
대나 형님은 하고 싶으셔서 그냥 오신 듯?
어머, 야, 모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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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찌.
에? 뭐라고?
모찌, 모찌.
못지. 우리 팀 하나 뺏겼나봐.
아니 해건님 뭐라고?
에? 아니, 에이스 하려고 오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니까 뭐라고 하셨어요? 나 아까 나 아무 소리도 못 들었어.
아, 에이스 하려고 여기 온 거 아니냐고요.
에이스 하려고 온 거 아니냐.
아, 그 말이었어?
건설 현장, 건설 현장.
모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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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아무 소리도 안 들려갖고 지금.
<laughs> 그럴만하지 못지는.
아, 그럼 저도 건설 현장 가서 다시 해드려요?
이거 2층.
근데 사실 구름다리는 제로 혼자서도 뚫는 곳이라. 혼자 다 됨.
아, 씨발.
벽도 깨고 전기도 깨고 푸시도 하고.
1층 spawn kill, 1층 spawn kill.
네.
너무 멋있다.
뭐지? 지나갔다.
오, 놀래라 씨.
오른벽에 있나?
왼벽에 있는데.
왼쪽.
1층에 아자미 돌아다녔어 아까.
아자미까지 잘라야 돼. 우리 바로 작업할 게 아니에요.
아 씨발. 너무 얼탔다.
뭐야?
<laughs> 얼탔어. <laughs>
여기다가 그거 설치해 놓을게요.
감사합니다.
Here we go. Target's positioned. Breaching!
응.
Cam deployed.
오, 진짜 지금 제로 혼자 깨네.
쏜 있어요, 쏜.
나이스. 다들 다른 곳을 뚫어주시는 게. 와, peeking 뒤지는데?
어우.
Peeking인가? 아닌데?
그냥 저희 정문 뚫으러 갈까요?
그래요. 여긴 내가
백원님 여기 쏜도 있고 프로스트도 있어요.
네.
쏜은 이쪽에.
저길 보면서 나갈 수는 없는 노릇이라.
오케이.
떨어지면 죽나?
네, 죽어요. 나도 저기 안 죽네.
Nice.
다음 이거 제로 또 박을게요. 봐주세요. 오.
네.
Cam initiated.
들어갔다.
여기 여기. Nice.
와, 해건님 혼자 다 했다.
야. 이해건이 나라다.
아니, 구름다리는 제로 혼자 여기 다 뚫을 수 있는 곳임.